안녕하세요. 피피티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피티월드에서 발급하는 PPT 활용 능력 일 급 자격증 실기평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제 샘플을 통해 정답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 샘플은 난이도가 조금 낮은 수준이고요. 파워포인트는 이천십육 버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보겠습니다. 상단에 넘버원 프레젠테이션 텍스트를 하단과 같이 부채꼴 모양의 그림자가 있는 텍스트로 변환을 해주는 문제입니다. 그럼 정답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 번 슬라이드로 이동해서 먼저 텍스트를 아래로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텍스트를 선택한 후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아래 적당한 위치로 배치를 하고요. 텍스트를 선택한 후 상단 메뉴 서식에 텍스트 효과, 변환 효과로 이동하겠습니다. 많은 변환 효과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문제의 변환 효과와 가장 비슷한 아래쪽 줄이기 효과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아, 문제와 비교해서 아래쪽이 많이 좁은데요. 아래쪽을 좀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란 점 포인트를 마우스로 클릭한 후 마우스를 떼지 않고 이동을 하면 아래쪽이 늘어나게 됩니다. 아, 이렇게 아래쪽을 늘렸는데요. 이제 좀 비슷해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림자 효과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다시 텍스트를 선택한 후 상단 서식 메뉴에 텍스트 효과, 반사 효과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아, 문제와 이제 가장 비슷하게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이상으로 짧게 PPT 활용 능력 일 급 자격증 실기평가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